안녕하세요, 종이나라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게임이 아니라 다르게 나온 이유는 제가 일단은 지금 목소리를 들으시면 아실 것 같은데 감기에 걸렸어요. 근데 그냥 감기에 걸렸으면 제가 이렇게까지는 안 했을 텐데 독감에 걸렸어요. 그리고 친구들까지 다 셋이 세트로 독감에 걸려버려서
오!
일단은 스위치 촬영도 불가능하고 편집도 이제 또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동안은 좀 이번 주는 업로드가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한 주만 쉬고 다음 주부터는 편집을 또 열심히 해서 금요일마다 동영상 업로드가 가능하게 할 거고요. 일단은 최대한 편집을 해서 빠른 시일 내에 올릴 수 있는 동영상을 일단 컵헤드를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. 많이 쌓여서 다음 동영상은 아마 컵헤드가 되지 않을까 싶고, 컵헤드 때문에 실망하실 분들, 닌텐도 스위치를 기대를 하셨는데 컴퓨터 게임이 나와서 좀 실망하실 분들을 위해서 컵헤드 바로 다음 동영상은 역시 닌텐도 스위치 동영상 올릴 건데, 일단은 오디세이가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오디세이가 아니라 또 촬영을 하게 된다면, 녹화를 하게 된다면 카트라든지 친구들이랑 카트라든지 스플래툰이라든지 원투스위치라든지 어쨌든 뭐가 됐든 스위치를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. 제가 또 그게 제게 아니다 보니까 좀 하기도 어렵고, 거기다가 제가 무조건 그 친구 집에 안 가면 딱 뭐랄까 입에 혓바늘이 돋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주는 못 올릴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그렇게 실망하시지 마시고 다음 주가 있으니까 제가 귀찮은 것도 아니고 아파서 그런 거니까 좀만 양해해 주시고요. 그냥 끝내기는 좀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또 편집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번 주는 모두의 마블 지난번에 한번 찍어놓은 게 있었는데 그걸로 한번 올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의 마블 역시 모두의 마블이 아니죠. 고도의 마블이죠. 망했으니까. 네, 카카오 게임 이거 좀 싫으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영상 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도 이번 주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지나갈 수는 없으니까 기대하신 분들도 많으니까 보실 분들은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. 바로 영상 넘어가시죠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컵헤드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모두의 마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우, 아.
아, 자. 아, 자.
오. 밀고 당기기. 격리실을 밀겠습니까?
컨솔 해야지. 빌라에 빌라가 있어, 우주마. 이런 거 좋아. <laughs> 주사위 컨트롤.
여기 가야 되는데, 여기 격리실 갔어야 되는데.
<gasps> 아, 자, 이런 행운이.
오. <clears throat>
오씨.
12 가라체.
아, 자.
특수 기능을 선택.
는는는는요?
하. 2 2 오바.
이색.
미로. 얘 미로. <laughs> 의자.
러프부터 미시네. 야, 근데 이거 미는 거 다시 복구할 수 있어요?
응. 건설 지역 선택.
아씨.
오, 컬러 독점. 이거 롯데월드 노래 같지 않냐?
혜성 탈출이요? 혜성 특급, 혜성 특급, <laughs> 혜성 탈출.
이승 탈출.
Yes.
지옥을 인수도 하겠. 뭐 일로 와.
아, 자.
자, 밀어드릴게요 그럼.
<laughs> 아, 자. 오바. 아우, 좋아. 아우, 좋아.
아, 렉 때문에 망해버렸고요.
아우, 좋아.
미로. 어? 못 미네. 아, 건설할걸.
야, 이씨, 이게 왜 여기서 터져?
야, 격리.
<laughs> 짝 쓰고 격리실. 나. 아!
좋습니다.
<laughs> 한 칸 차이로.
좋습니다. 좋습니다. 7! 야! 정비소 안 갔으면 됐.
아, 자.
어, 뭐야.
아.
지게 생겼어. 뭐야, 이거 이름 뭐야. 정류장! 그것은 너와 나의 한 바퀴 돌아, 한 바퀴 돌고.
대가건설, 대가건설.
대가리 건설. 둥둥둥.
음악이
아니, 주콘이 거의
좋네.
랜드마크 건설. 11.
비행대회, 드론 정류장, 로봇샵, 정비소.
몰빵, 몰빵. <laughs> 12배.
뭐 어디 가는 거 아니야 이거? 뭐야?
뭔 격리실이야 갑자기 쟤는.
아니 이게 렉이 좀 심각하기 때문에 컨트롤이 진짜 하나도 안 되고요.
아씨, 미치겠네. 아, 헬 구간입니다. 헬 구간. 걸리면 죽어요. <laughs>
오? 아, 안 된다. 안전, 안전, 안전빵. 오! 이상해 이거. 이거 죽이면 되지.
아, 참. 아, 이거 어떡하냐. 다시 밀어버리시고요.
다시 땡겨 드릴게요.
아, 참.
다시 또. 야, 씨, 잠깐만, 오케이. 오케이, 15% 뺏었고.
아, 참.
또 밀어. 8.
짜증나네.
밀어. 뭡니까? 드론 정류장. 다 밀어.
정류장 그것은 너와 나의 6. 아씨, 이게 저 홀짝을 쓰면 컨트롤이 안 되네.
8.
마그넷. 아, 자.
스가세요. 스가세요.
면제, 면제. 나도 면제.
그딴 거 없고요.
아, 대박. 아이고, 세레나이가. 와우! 아니, 컨트롤이 경천이야.
그렇지. 매각을 하시네.
내가 해야지, 그럼.
<laughs> 매각. 뭐야? 어?
<coughs> 얼마나 더 훔쳐가시려고.
다 거머리처럼 싹 쓸어 가야지.
오, 오, 오. 아, 자.
오, 자석? 무슨 블랙홀이야 갑자기.
이걸 또 대가리 잘 써야 돼요.
많은 분들 이거 또 대가 때문에 스타트 하시던데.
스타트 지점에 신박하게 두겠습니다.
화이트홀에 오시네. 아, 1900만 미쳤네.
오!
<laughs> 역전.
야, 순식간에 거덜났는데? 뭐야?
순식간에 1900만.
야, 나 돈이 그렇게 많았어? 해자네, 이거.
아, 아우, 좋아.
오, 맞은데. 9, 9, 9, 9, 9, 9, 9, 9, 9, 9.
미쳤어. 아, 짝. 야, 이게 안 돼. 컨트롤이 있으면은 이게 안 되네.
왜 그거? 와, 이거 하나 뺐자. 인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.
어? 설마?
까라제!
아야, 이러면 안 되는데, 야.
빨리 와.
뭐야? 뭐 점프했다, 다시가. 5, 5 나오면 끝.
별로 돈 많이 안 주네.
야, 이씨! 1 차이로. 9! 어, 이거 끝났네? 수고하세요. 아, 자. 아, 자. 이게 또, 우정이.
<laughs>
이렇게 전략적으로 하면 이기기 때문에.
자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마지막 단계에 올라와 버렸습니다. 업데이트가 시즌2로 돼버려서
전장의 이슬로. 아니, 가운데 사장.
죽여.
저 벌써.
중간으로, 아, 야, 둘 다 억울 걸렸으니까 그렇지. 와봐.